뭐 저승 가서 고생 많았어. 이제 좋은 데로 가서 편안해지네.
이거 막걸리야?
응.
이 사람이 치매가 왔나?
시킨가 봐.
아, 내가 막걸리에다 밥 말아 먹는 거 몰라서 그래.
막걸리 여기 없는데?
막걸리 거기 있잖아.
나
이제 안정됐어.
아니야, 헷갈릴 수 있어. 색깔이 헷갈릴 수도 있어.
나 안정됐어.
예.
치매 왔어 진짜. 큰일 났어 지금.
이 사람 정신 차려. 내가 먹지도 않고 쓰지도 않고 내가 당신한테 다 물려주고 갔는데 왜 그래?
돈 없어, 돈 없어. 내가, 내가 이제 벌어서 지금 해줄게.
자, 이 사람은 내가 집 사줬어.
아, 집은 있지, 집은 있지. 집은, 나 이제 그 집도 들어가려고 그래요. 한 이 년 있다. 거기서 안유 좀 하려고. 당신이 물려준 집에서. 아니야, 이 년이면. 나도 이제 먹고 놀고 좀. 당신 보면 눈물이 날 것 같은데 막상 울고 눈물이 안 나네.
이래 울지 마.
이미 울었잖아, 앞전에서.
응, 안 울어. <laughs> 안녕히 가십시오 하는 게 좋대. 돌아가신 분한테는. 아, 나 당신 이만 원 남겨, 남았다 해도.